생리 thank 축하드립니다. You, thank you. Right 두 번째 맵은 약간 팽팽했지만 첫 번째 맵 그리고 오늘의 경기는 I mean, 굉장히 압도적이었는데요. Oh, 이렇게 압도적인 승리 예측하셨나요? <laughs> 어, 쉽지는 않았는데요. 쉬워보였겠지만 어센트도 어려웠습니다. G2 really G2가 사실 스코어레인은 13-5였는데 대 정말로 상대하기 힘든 팀이니 이에서 so 세덱 선수가 또 오더도 잘해줬고 yeah, <laughs> 굉장히 잘해줬습니다. l s h o l a a t d on e e r 그동안 브라질 지역이 국제에서좀아쉬운 성적을 거두기도 했는데 past. 이번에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oh, 거두고 있거든요 좀 어떤 점이 달라진 걸까요? Uh, so, 지난번에 I mean, 저랑 세닥 선수가 국제 무대에서 패배를 거두고 이후에 상처를 said, okay, 받았고요. 브라질로 돌아간 이후에 in you know? 우리가 브라질 지역을 위해서 더 힘을 outside 내자. Outside like 브라질 nice 지역 밖으로 국제 you know? 무대를 so, 어, 좀더 바라보면서 좀 about, 많이 like, 기대를 out 했다고 하고요. 이렇게 좀 팀에 루키 선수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저희가 우리 준비 열심히 해야 된다. 브라질 지역 우승하고 그리고 마스터즈도 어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우리 챔피언스까지 가야 된다고 얘기를 단단히 해뒀습니다. 이렇게 탑 3를 확정하게 됐는데 이제 남은 상대는 옥식입니다. 특정 경기 DRX 상대로 승리를 거두기도 했는데 이렇게 옥식의 경기를 보면서 이제 좀 준비하기에 oh, 좀 많은 경기들이 있고 좀 준비하기 유리한지 especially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So, I mean, 많은 팀들이 굉장히 강한 yeah. 팀이고, 그리고 옥팁도, 그리고 예이 선수가 yeah, 특히나 yeah, 굉장히 잘하는 것 같은데, 예이 선수 팬이고요. <웃음> <웃음> So, to aim better? 그리고 옛날에도 so, yeah, 예이 선수의 really, 어, no, 비디오를 보면서 so, yeah, 에임을 어떻게 조금 더 yeah, 총을 잘쓸수 있을까 하면서 so, 지켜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and, and look, viewers, 저희에게 또 다른 도전이 될것 될 같아서 so 굉장히 기대가 paper, 되네요. So I I Again, uh, luck luck you, uh, 네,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. Jackie,